좀 여러분들에게 좀 종합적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최근에 재한 조선족 이해 이 특강이라고 해서 집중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갖고 이렇게 저의 영상을 보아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 사회에 또 중국 동포에 대해서 특히 이 조선족의 용어와 표현과 관련돼서 좀 우리가 정확하게 이제 한국 사회의 이해를 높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반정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흔히 이 말을 하는 우리 중국 동포에 대해서 좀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주는 식으로 뭐 이렇게 해서 전문가들의 이야기도 들어보고 어쨌든 그런 이야기를 내용으로 해서 여러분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동포들 입장에서는 다소 좀 답답하게 들릴 수도 있겠죠. 그리고 한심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한국 사회에서 이 중국 동포, 이 조선족 동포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어쨌든 거기에 대해서 오해가 있거나 아니면 잘못 인식하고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끊임없이 좀 제대로 알려주는 그런 노력이 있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6월 1일, 이제 딱 한 달 남았네요. 이제 새로운 이 국회가 구성이 됩니다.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또 새로운 이 국회에 뭔가 또 동포 정책에 있어서 또 제도와 이 법에 이런 있어서 우리가 좀 목소리를 내서 바로 잡아야 할 그런 내용들을 또 이렇게 줄여서 목소리를 좀 낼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주 이 목요일 날 저녁 7시 이 시청자와 함께하는 이 공개 토론회 모임을 또 갖고 있죠. 그래서 이번 주 목요일에도 재한 조선족 동포 이해 그런 차원에서 이번 시간은 특별히 이 조선족 학교와 또 조선족 청소년의 이 교육과 관련돼서 오랫동안 연구를 해왔던 이 삼육대학교의 안병삼 교수님을 좀 초청을 해서 함께 또 대화의 시간도 갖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 자녀를 두고 계신 분들, 지금은 보니까 한국에 자녀를 데리고 와서 한국에서 교육을 시키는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이렇게 자라나고 있는 동포 청소년 또 학교와 또 교육 문제와 관련돼서 한번 좀 현안이 어떤지 좀 들어보고 함께 또 우리가 함께 관심을 가져야 할 것들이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총체적으로 토론을 갖는 그런 시간을 이번 주 목요일 이 공개 토론회 시간에 가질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간이 되셔서 참여하고 계신 분들은 저희 카카오톡이 있죠. 거기에 같이 여러분들이 신청을 내주시면은 카카오톡 거기에 여러분들 아이디로 EKW2011 이렇게 치시고 참가 신청 방법을 저한테 문의를 해주시면은 제가 찾아오는 길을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좀 안내 말씀을 드리고요. 네, 매일경제가요, 4월 19일자로인데 좀 지났습니다. 이 조선족 애들이 너네 부모 찾고 있다. 네, 청부살인 해준다면서 돈 뜯어낸 20대, 뭐 이런 제목의 기사가 있었습니다. 이미 뭐 이 기사를 보신 분도 있겠지만은, 그래서 이와 관련돼서 좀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좀 말씀을 드리고 하겠습니다. 여기에 뭐 느닷없이 이 조선족이라고 하는 이 동포가 그냥 언급이 돼서, 그래서 왜 여기에 언급이 됐을까 한번 여러분들에게 그거를 좀 주안점으로 쓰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 내용은 그렇습니다. 한 10대 여학생이 자신의 부모와 전 남자친구 살해를 의뢰하면서 그 건넨 돈을 받아 가로챈 20대 남성에게 이 법원이 징역 1년, 집행유예 3년을 선고를 했다. 뭐 최근에 이렇게 법원 판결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그 발생 과정을 제가 좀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지난해 1월 2일경이었다고 합니다. 지난해 2023년도, 1년도 훨씬 지난 그 시점이죠. 그러니까 그 10대 여학생, 그냥 16세의 B양인데요. 그러니까 20대 남성 A씨가 그러니까 이렇게 인터넷에다가 이렇게 글을 올린 겁니다. 이 청부살인이나 장기 매매를 대신 해주겠다. 그래서 이 글을 보고 이 16세 B양이 이 자신의 부모와 전 남자친구를 살해해달라. 네, 아주 뭐 끔찍한 그런 얘기인데, 예, 쉽게 말해서 뭐 부모님이 얼마나 원망스러웠으면은 이렇게 부모님을 살해해달라. 그 남자친구하고 뭐 관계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청부살인을 요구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A씨 20대 남성이 이 3천만 원을 주면은 원하는 대로 청부살인을 해주겠다. 일단 있는 돈을 먼저 입금하라. 두 차례 걸쳐서 돈만 이렇게 챙기고 또 돈을 요구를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뭐 그렇게 돈을 조금 조금씩 좀 준 것 같습니다. 두 차례 정도. 그래서 또 돈을 아무 조치도 하지 않고 있으니까 돈을 또 요구하니까 사실 그 16세의 청소년이 3천만 원이라는 돈이 어디 있습니까? 사실 이게 큰 돈이죠. 그러니까 아마 몇십만 원 이렇게 좀 두 차례 이렇게 좀 줬던 것 같은데 또 돈을 요구하고 나오니까 그때 이 B양은 더 이상 돈이 없다. 이 청부살인 요구 취소하겠다. 뭐 이렇게 입장을 밝히니까 그러니까 그 A씨가 취소는 안 된다. 이미 조선족 애들이 너희 부모를 찾고 있다. 뭐 이렇게 위협을 했다는 것이고, 그리고 돈을 보내지 않으면 장기 매매로 진행을 하겠다. 추가로 30만 원을 보내지 않으면 내 신상을 다 뿌릴 수 있다. 뭐 이렇게 협박을 하고 나왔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기사를 보고 왜 갑자기 조선족 얘기가 나오나 이렇게 봤죠. 그러니까 조선족 동포가 직접 관련된 그런 얘기가 아니고 10대 이 청소년, 그러니까 20대 남성에게 청부살인을 요청을 하면서 나온 그런 얘기였습니다. 그러면서 좀 이 기사를 보면서 씁쓸하게 생각하는 게, 뭐 청부살인 하면은 한때 이 조선족이라고 하는 그런 이미지가 좀 있었죠. 아마 뭐 영화 때문에 이런 이미지가 좀 생긴 것 같습니다. 특히 젊은 층들 사이에서요. 그래서 이렇게 조선적인 얘기가 이렇게 언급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이만큼 특히 한국의 젊은 층들을 대상으로 주요하게 이 조선족 동포에 대한 그 조선족 이 용어에 대한 바른 이해 인식을 심어줄 필요가 있고, 이렇게 혐오스럽게 자꾸 쓰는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그렇게만 안 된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던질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이렇게 재한조선족 이해 이 특강 시간을 이렇게 특별히 마련을 해서 집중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그 방송은, 신문은 너무 외부에 광고 협찬이라든가 또 정기 후원을 해주시는 분들을 좀 모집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방송을 특히 애청해 주시는 분들 더 함께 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특별히 엠플란트 오사치과 저의 또 광고로 이렇게 또 함께 협력 업체로 이렇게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림역 9번 출구 앞에 보면은 그 건물이 그 4층에 제가 한번 그 탐방 영상으로도 여러분들 소개를 해드린 바가 있는데, 그래서 엠플란트 오사 치과, 특히 이왕 여러분들이 이빨 검진 치료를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거기 가셔서 이 동포세계신문 유튜브 방송을 보고 왔다 그러면은 거기 원장님이 문상음 원장님이신데 여러분들을 아주 반갑게 맞이해 주실 겁니다.